버스비 영 원 됩니다. 이 지역부터 전액 지원 놓치면 일 년 사십만 원 손해. 노인 교통비 이제 영 원? 교통비 무상지원 신청 안 하면 손해입니다. 속보입니다. 이 지역 어르신들의 교통비가 전액 무료가 됩니다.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꿀 혜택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보가 우르르 쏟아집니다. 어르신들 아직도 버스 요금 내고 다니세요? 오늘부터 버스비가 영 원. 이 지역에 사신다면 연 사십만 원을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. 매번 찍히는 몇백 원, 몇천 원이 모이면 일 년이면 사십만 원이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돈 이제 안 내셔도 됩니다. 서울을 시작으로 경기, 인천 등 전국 지자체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버스비를 전액 지원하는 정책이 확대되고 있어요. 신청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. 해당 지자체 행정복지센터나 동사무소를 방문해 무임 교통카드를 신청하시면 끝. 신분증만 챙겨가시면 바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르신들의 편안한 이동을 위해 마련된 정책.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버스비 영 원 혜택, 놓치면 일 년에 사십만 원 손해입니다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.